케이에프 이십일과 IF-X 공동개발 사업에 투입되는 인도네시아 부담금 비율에 대한 최종 합의가 체결됐습니다. 분담금 납부 비율을 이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등 기존 계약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이 인도네시아 국방부와의 최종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체계개발비 분담 비율의 이십 퍼센트를 이천이십육 년까지 납부하기로 한 원래의 계약 조건을 유지하기로 한 겁니다. 다만 분담금의 삼십 퍼센트는 현물로 납부하기로 하고 세부적인 사항들은 추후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KF-21 IF-X 공동개발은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팔조 팔천억 원을 투자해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를 연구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이 팔조 팔천억 원 중 이십 퍼센트를 인도네시아가 분담하기로 한 겁니다. 한-인니 양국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모두 여섯 차례에 걸쳐 이와 관련한 실무협의를 진행했고 이번 협의에서 양국은 상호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뜻을 모아 최종 합의문에 서명했습니다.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은 양국이 충분한 대화를 통해 양국에게 상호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협상을 완료한 것이 큰 의미가 있다며 이번 최종 합의로 공동개발의 빠른 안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기술진 서른두 명은 경남 사천 개발 현장에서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올해 연말까지 약 백여 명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KF-21 사업은 현재 지상시험이 진행 중이며 내년에 초도 비행 시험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체계 개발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